와, 소리 뭐야? 지글지글. 술 없으면 못 살아서.
맞아.
술이 있으면 갑자기 행복해진다. 갑자기 오늘 하루에 피로가 쫙 풀리면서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고 동공이 확장되면서 술에 그냥 그 사람이
그래서 화장실 갔다 온 줄 알았어. 진짜 화장실 제일 개쩐데.
진짜. 뭘 가질게요. 와, 오늘 술 진짜 잘 들어간다. <laughs> 뿅. 내꺼. 고기 먹는 거 오랜만이지. 자기. 아, 뜨거워. 아, 졸라 맛있다. 아, 이건 어떻게. 이것도 왜 이렇게 맛있지?
나 코 바꿔 먹는다.
어?
나 코 바꿔 먹는다.
아, 코는 원래 박았어.
이거
맞지? 먹던 거 있었음, 심지어. 야. 아, 이거를 이렇게 펼쳐놓고 먹어야겠다.
몰라, 내가 다른 건 잘하는데 포켓볼을 너무 못해.
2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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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차. <laughs> 안주 나오기 전에 짠.
젓가락.
짠해라, 이 개새끼야. 아, 짠. 우와, 싸가지 없다. 구독자님한테 인사해라. 인사라고. 와, 와, 압살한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국물을 먹어볼게요. 네.
적셔주기.
근데 이게 파스타 크림인데 존나 크림 같네.
응, 상하이잖아.
괜찮아, 어딘도.
네가 딱 먹자마자 음 할 것 같지.
와, 진짜 됐다. 좀만 먹어야지. 난 살찌니까.
이건 맛은
맛있어? 왜, 맛있노? 아, 존나 맛있네. 좆됐다, 어떡하지? 아, 죄송한데 좆됐다. 존나 맛있어.
맛있다. 응. 그치, 맛있어. 그때보다 훨씬 맛있지.
개맛이 뭐야? 사장님 박수냈어. 사장님 상하이 갔다 온 거 아님?
아니, 다른 메뉴를 시켰으니까 그렇지, 바보야.
에 뭐야 이거?
오늘 내 옷 튀기면 죽임.
뭐야 이거? 근데 이거 그거 했다. 디자인. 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 존나 뜨거워. 아씨, 아, 좆됐다. 나 얼굴 개튀었어. 야, 니 안 튀었, 니 진짜 안 튀었다. 아, 젓가락 달라까? 나 이 포크 스타일 아닌데. 근데 야, 내 눈에 띄었다. 나, 눈, 내 눈, 내 눈. 왜? 나 진짜 안 튀었어.
내가 방금 조심했는데 그렇게 뜨면 어떡하는데.
이게 야, 내 눈에 지금 너무 튀었다.
야, 네 눈이지.
잠깐만.
갑자기 레스토랑 와서 먹는 동생. 우와, 레스토랑 왔다.
이게 무슨 노래야?
띠.
이 노래 많은 수준이야. 그럼 저저 세 번째는 내가 쳐봐야죠.
제일스. 술 잘 먹는다 우리. 맛있어. 음. 음.
나쁘지 않은데?
우와, 우와, 아무것도 못하는 스타일. 우와, 우와.
아니, 어차피 못할 줄 알아. 아니, 이게 존나 좋은 거 만들어냈어.
고마워요. 감사해요.
저 검은 색깔 같이.
오, 뭐야? 아, 좋겠다. 서로로 비춘 밤 딱 아름다운 고비 눈빛 여자 비서브 난 내게로 난 내게로 숨 참고 러브 다이브 우 랄랄랄라. 우와, 춤춘다. 맛있는 거 진짜 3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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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기 전에 잠 깼지만 3차 3 갈게요. 아씨, 후레쉬 누가 들었노? 응!
아, 순서를 안 시켰다.
더 잘했음.
순서 별로지, 근데 요새 순살이 되어가지고.
그냥 순살 데이다 못해 진짜 넣었습니다 요새. 개맛있음.
맛있다.
응.
또 먹어지지?
응.
스무스한 거 헤비 스무스한 거면 또 먹어지. 위보를 스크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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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침 질질 흘러. 맛있다. 띠앙, 띠앙. 자, 짜자자자자자자자자. 야, 맛있는 거다. 맛있는 거. 세상에서 밤에 몰래 치킨 먹는 게 제일 맛있음. 안 먹는다고 지랄하다가 결국 나 혼자 몰래 먹기. 이게 매우 요물. 아, 이거는 다 따로 봐주는데. 딱 따르고 내 인생템 따르고 거품 발사. 좋겠다. 어, 씨발. 이렇게 딱 하면 바로 이게 크림 맥주. 근데 크림 많은 맥주. 짠. 아씨, 거품 싫은데. 아, 거품 개쩔. 취한 거 아닌데 이렇게 밤에 먹는 거 진짜 처음.
아, 맛있다. 근데 내가 모르던 사이에 맥주 양이 줄었나? 뭐야? 벌써 다 먹었어. 뭐야? 맛있다. 아, 씨, 귀찮아. 야, 왜 이렇게 금방 먹었지? 끝. 아씨, 손. 아씨. 됐다. 아씨, 너무 크다. 귀찮으니까 일단 이걸로 대충 뜯어. 아씨. 아씨. 아, 커피 너무 많은데. 아니 근데 맥주 양이 왜 이렇게 작아짐? 뭐임? 1도 안 취함. 맥주만은 개 안 취함. 안 취함. 안 취함. 뭐야, 막잔이야 뭐야. 안주 얼마큼 남았는데. 씨. 야. 아, 이만큼 돼야 돼. 이만큼, 이만큼. 오케이, 세 번 먹을 수 있다. 아씨. 가자.
너무 이게 다
짠. 짠. 에? 뭐 마셔? 짠.
그러니까 고등학교 친구들 이제 안 보다가 그래도 한 10년 만에 보니까
물 좀. 짠.
얘기 안 한다고 나는. 아, 미안해. 깜짝 거네. 그래, 나는
카메라.
케밥 아님. 사람 냄새는 괜찮지만 또 그런 냄새는 또 힘들기 때문에.
야, 이거는 누가 제일 먼저 먹을래?
벌써 다 먹, 아빠 먹어라, 아빠 먼저.
아니.
자, 한잔 하고지.
자, 하자, 하자.
한잔 하고지. 제이제 한잔 하고지.
아, 진짜 한 5년 만에 영화 본 것 같아.
아, 왜 저러는데, 진짜.
그 영화가 마지막이었다.
아빠 그거 보자자 5년인지 아닌지 내기할래?
제목이 뭐였는데?
참 대단하네, 진짜.
우리는 딱 감탄만 하잖아.
재밌다 이렇게만 생각.
그렇지. 웅장하다. 미국 가면 고맙지. 내가, 그래, 아빠 뭐 좀 해주라 했다.
심지어 그 맞춰준 사람이 임산부도 있었어. 아, 그런 거 보면 진짜.
엄마한테.
뭐 해주라 하고 말만 하자.
근데 우리 그 요번에 그냥 제주 가서 빨리 갔다 오는 거야.
짠.
알겠다, 알겠다.
왜냐면,
괜찮네.
아빠 100만 썼지. 아, 기분 나쁘다.
야, 그래, 추억이다, 이거. 와, 야.
오지 마려워, 진짜 오지 마려워. 튕길 것 같아.
<laughs> 빨리, 빨리.
니 쉬하고 있어. 기저귀 찼어요.
야. 세개 맛있겠다. 그 탕 아니야? 크림 파스타 맞는데? 맞죠? 존나 맛있겠다. 세개.
아빠 딱 싫어. 나중에 맛없다.
내일 욕 엄청 하려고.
지금 먹을 만하면 나중에 가면 맛없다.
야, 별로 꺼도 안 되나?
내 좀 크자.
요새만 많이 안 나온대.
와, 이거 뭐 스파게티 소스 같은 거.
맞네.
아, 식당 또 더 잘해야지.
아니, 아빠가 잘하는 게 아니라.
짜장짜, 아, 짜장.
제목.
뭐로 하는가 보자 하면서 얘 잠깐 전화해라.
야.
어제 승현이 만나면 약속을 해서 네가 쪽팔려가지고 지금 다들 센데 둘 다 하야.